어, 뭐야?
하늘 무슨 소원등 같은 반짝반짝한 게 있어.
올라. <laughs> 원주민 투어 첫 번째입니다. 그치?
응.
아, 제가 이 일절 너무 정신없고 바빠가지고 사실 아, 예, 머리가 쉴 새가 없습니다. 계속 이런저런 생각하고 있어서 제인이 아, 지난달에 아니지 이번 달 초지 장인 장모님 원주 오셨을 때 아, 방문해서 너무 좋다고 했던
응. 응. 치악산 구룡사를 갈 예정입니다.
예. <laughs> 또 절 근처에 가면 되게 마음이 음,
음. 편안해지고 고즈넉한 분위기도 좋고.
오, 고즈넉.
<laughs> 근데 진짜 예뻤어.
<laughs> 그래서 지금 어, 어, 계속 이렇게 저보고 꼭 한번 가봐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네. 산자락에 이렇게 폭 있어서 그 구룡사에서 바라보는 치악산도 너무 예뻤고 그래서 꼭 한번 같이 가보고 싶었습니다.
어, 음, 음, 예. 가서 그럼 마음 챙김과 또 잠, 잠깐이지만 명상도 좀 하고 자연에서 오는 걸로.
음. 음. 날,
Let's go! 어? <laughs> 자꾸 이렇게 오디오 겹치면. <laughs> Counting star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아, 아까 밥 먹으면서 옛날에 쇼, 쇼미더머니 클립 영상 보여주길래 들었다가 또 뇌리에 팍 박혔어. <laughs> 이거 하면 한수 생각나, 한수, 그지?
어.
저 제 친구 남편 부부가 있거든요. 저랑 그 싱잉 랩 라이벌이라서 <laughs> 가끔 원격으로 영상 배틀을 하곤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구룡사로 Let's go! <laughs> 그만 찍어요. 뭐 어디까지 보여줘야 돼? 언제까지 찍을 거야? <laughs> <laughs> 오, 오늘 카메라 감독님 이백 년대 때?
엄청 크다. 은행나무. 구룡사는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하였다고 하며 원래 대웅전 자리에는 아홉 마리 용이 사는 연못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구룡사?
근데 처음에는 그래서 구룡사였는데 이 구자가 아홉 구자에서 요거 구자로 다른 구자로 바뀌었어.
음. 아, 오늘 제인이 촬영 감독님이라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데 힘드네요.
여기서 바라보는 치악산 풍경이 끝내주더라고.
그랬어?
응.
볼 것 같지? 와,
대박이지.
되게 평화롭다.
그치? 와,
어, 보여?
하늘 무슨 소원등 같은 반짝반짝한 게 있어.
가자. 그만 훔쳐봐.
어, 신기하다.
이야, 어떻게 내가 한번 마셔봐?
응.
마시는 물이지?
글쎄.
오, 엄청 차가. 제가 절은, 절은.
저라고는 제가 친하질 않아가지고 좀 어색하네.
그러게, 우리 둘 다.
그러니까 길 되게 좋다.
음.
이쪽으로 가볼까?
응.
아니면, 아니면 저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가보자.
좋아. 아니, 물이 너무 맑아 보여서 제인이 아우 여름에 발 담그면 진짜 시원하겠다 했는데 여러분 출입 금지입니다. <laughs>
<laughs> 왔습.
<laughs> 잘생겼어?
여보 이렇게 집중력이 부족해?
일부러, 아니야. <laughs> 아니, 일부러 장난 좀 쳐봤어.
여보 명상 못하지?
아니야.
잡생각이 많아서.
아니야. 했어, 할 수 있어. <laughs> 또 팩폭만으로 등장이네. 그지? <laughs> 가자, 빨리.
구룡사에 다녀간 소감.
구룡사요? 어, 일단 아홉 마리의 용인 줄 알았는데 거북이 구자라 놀랬고요. 음, 물이 차가웠고 맛있었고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평온해지는 경험을 하고 갑니다. 비록 제가 불교는 아니지만 어쨌든 또 건축물에 한번 놀라고 이 자연에 놀라고 가자. 집으로 가봅시다.
좋았다.
좋았다. 콩 할게요. <laughs> 왜?
그건 좀 느끼했어.
그래?
어.
아까 되게 무시, 무심하게 잘했잖아, 그치?
어, 아까 무심하게 했을 때 조금 심쿵했어.
또 한번 의식하는 순간 이거 안 되는데. 콩. <laughs> 별로야, 이것도? 콩콩 따리 콩콩 따. <laughs> 콩콩 따리 콩콩 따.
이거지 괜찮은데?
괜찮았어? <laughs> 뭐또 괜찮아, 괜찮게. 안녕하세요. 어.
저번에도 보니까 서원주역 앞에 있는 이런 감자떡집도 그런 식으로 팔더라고.
응. 감자배기.
응.
여기 초입에 있는 데인데 맛있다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맛있겠다, 감자떡.
미안해, 혼자 먹어서.
괜찮아.
우와. 우와. 음.
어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많이 안 달고
응.
되게 담백하고
응. 쫄깃쫄깃하고.
너무 쫄깃쫄깃해. 거의 이 정도면 젤리야, 젤리.